마라 하지 마라 하지 야 하지 마라 진짜. 뭐야, 도망쳐! 얘 도망쳐! <laughs> 얘 도망쳐! 반갑습니다. 저는 전략적인 트랄라 김짱돌입니다. 와우. 자, 오늘은 제가 바로 티엔티 태그 트롤링을 준비했습니다. 와우. 근데 뭐 주제는 딱 봐도 안 봐도 그냥 봐도 아시겠죠? 그렇겠죠? 그렇습니다. 오늘은 바로 티엔티 태그에서 제가 티엔티 모자를 끼고 바로 상대편을 놀래켜주는 그런 컨텐츠 되겠습니다. 오케이? 그럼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. 간다 간다 뿅! 도망쳐! 뛰어버려! 장들어갑니다. 뭐야? 잠깐만. 설마? 나 공격 안 한다! <laughs> 나 공격 안 한다. <laughs> 이거 실화입니까, 시청자분들? 나 진짜 안 때려, 얘들이. 오, 대박이잖아, 이거. 완전 무적이잖아, 이거. 안녕, 얘들아. 지나갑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지나갑니다. <laughs> 나 진짜 공격 안 해. <laughs> 저는 티엔티입니다. 티엔티 왔어요. 안녕하세요. 뭐야? 어? 잠깐만, 진짜 티엔티다. 도망쳐! 턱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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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! 내 자리야, 임마. 내 자리야, 여기요. Oh my god. 슬쩍? 안돼! 나 떨어졌어. 이거 뭐야 이거. 롤 cute? 나보고 하는 건가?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아, 스노우볼? 야, 하지 마라. 하지 마라 진짜. 야, 하지 마라. 하지 마라. 하지 마라. 하지 마라. 하지 마라. 하지 야, 하지 마라 진짜. 뭐야, 도망쳐! 얘 도망쳐! <laughs> 얘 도망쳐! <laughs> 얘 뭐야 이거. 도망친데 이 친구? 아, 나 티엔티 아니야. 이거 티엔티 모자야. <laughs> 얘들 뭐야 진짜. 아, 얘들 귀여운 거 보소 이거? 아니, 이거 개꿀잼이잖아 이거 진짜. 이거 나 진짜 일 등 각 아니냐 이거? 이거 하면서 일 등 해본 적 없는데 한 번도? 가능하다 짱돌아, 가능하다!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. 이거 진짜 일 등 각입니다 진짜로. 확실해 이건. 어, 이거 뭐지 이거? 스피드 부스트? 빨라진다! 엥? 안 먹었는데 이거? 먹고? 안녕? 뭐야! 야, 이 건방진 녀석아! 잠깐만, 나 큰일났다 이거. 어떡하냐 이거? 잠깐만, 나 어떡해 이거? 어떡해? 어떡하냐 이거? 친구야 미안해! 이거 좀 받아줘! 이거 좀 받아줘! 나 그냥 갈게! 제발 살려줘! 야, 이 건방진 녀석들아! 야, 이 건방진! 아. 오, 이번 맵이고 생각보다 재밌어 보이는 그런 맵이죠 이거? 오, 일단 뛰어! 도망쳐! 장 들어갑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자, 지나갑니다. 보자, 이번에는 어떤 친구를 한번 속여볼까나? 지나갑니다. 지나갑니다. <laughs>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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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나 경계심 안해. 나 경계 안해 이들. 지나갑니다. 야, 야, 야! 이런 건방진! 건방진! 선물 줄게 뭐야? 야! 야, 노랭이 너 일로 와라. 너 일로 와라. 일로 와라. 일로 와라. 일로 와라. 일로 와라. 일로 와라. 절로 가라. 절로 가라. 절로 가라. 나 살았다. 도망쳐. <laughs> 나 살았다. 잠깐만, 노랭아? 어, 노랭이 친구? 하지 마라. 뭐야? 나 공격 안 한대 얘가? 나 공격 안 해. 뭐야, 나 공격 안 해 노랭이가. 뭐야, <laughs> 절로 가는데 이 친구? <laughs> 아니, 너무 웃기잖아 이거 진짜. 그래, 이렇게 맞아. 이렇게만 이렇게만 계속 하면서 나는 일 등 하는 거야 이번 판은. 좋았어. 어?
어? 안녕 친구? 슬쩍? 슬쩍? 슬쩍 도망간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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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친구 도망간다! <laughs> 도망간다! 오케이, 빠지고 그냥 빠지고 여기서 빠져주고 도망가주고. 오케이! 나 무적이다 무적. 안녕? 뭐야! 나 방금 공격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아닌가? 아닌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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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닌가봐. <laughs> 저 이거 한 번도 일 등 해본 적 없는데 이거 뭔가 이번 판에 일 등 가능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진짜? 좋았어? 믿으면서 한번. 아, 아 뭐야 이거 잠깐만. 방금 완전 개꿀자리를 발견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이쪽에 엄청 좋은 그런 꿀자리가 보였던 것 같았는데? 안 가? 절로 안 가? 절로 안 가? 절로 안 가? 절로 안, 절로 안 가 임마? 내 자리야 임마 여기. 여기서 턱? 아하하! 저기 못 들어가죠. 안 들어가죠. 절로 안 가? 절로 안 가? 절로 안 가? 절로 안 가 이 녀석아? 놓으면 너 죽어. 오지마! 오지마! 절로 가! 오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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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 내려가시고 여기까지. 여기서 티엔티다. 티엔티 진짜 티엔티다. 놀래키려다 나 큰일 날 뻔했다 진짜. 와 잠깐만. 얘 고수인가? 뭐야! <laughs> 잠깐만. 뭐야! <laughs> 뭐야 잠깐만. 공격 안 해? 티엔티가 티엔티가 나한테 공격을 안 해요. <laughs> 아 잠깐만. 일단 위장 그런 거는 필요 없고 이게 진짜 이게 진짜 완전 오피야 이거는. 와 완마 이건 진짜 말도 안 돼. Oh my god이야 진짜. 좋았어. 여기서 도망가자. 저 이번 판 집중하고 일 등 합니다. 자, 일 등 한번 해보자. 뭐야 나 쫓아오나 이거? 나 쫓아오는 거야? 야 이런 건방진 건방진 건방진. 가다가 따라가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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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가다가. 잠깐 뭐야 왜 안 맞아 이거? 왜 안 맞냐고! 왜 안 맞냐고! 들어가시고 <laughs> 여기까지 좋구만. 아 이거 와 이 짜릿한 거 보소 이거. Oh my god oh my god. 자 좋았어. 이제 여기서 오, 오 뭐야 선물. 나 갈게. 잘 있어. 장 들어갑니다. 여기 재물 있어요. 재물! 재물 저기 있잖아요. 저기 재물 있잖아요. 너 죽었어. 이런 건방진. 야 너 와봐. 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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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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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잠깐만 팔 초만 제발. 팔 초만 칠 초만 오 초만 육 초만 제발. 야야야야야야 야! 제발 저기요. 님 님 님 님 님 님 님! 야 니가 거기서 왜 떨고 가지고. 야 누구야? 야 너 이름 뭐냐? 야 이 건방진 너. 아 잠깐만. 나 이거 완전 아깝다 진짜. 자 제발 막판은 이기길 빌면서 선물 선물 줄게. 뭐야 왜 안 받아? 아 괜찮아 받아. 사양하지마. 괜찮아 받고 나 갈게. 잘 있어. 장 들어갑니다. 먼저 갈게요. <laughs> 오케이 가지고. 설마 얘들 나 공격 안 하나 이거? 나 공격 안 해? 뭐야 얘, 얘 티엔티인가? 얘 티엔티인가 봐. 근데 얘 렉이다. 어 렉이다! 렉이다. 얘 죽여! 얘 죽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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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!
Oh my god. Oh my god. 잠깐만. 큰일 났다. 이거 어떡하냐? 너 죽을래? 선물? 저 먼저 갈게요. 선물 줄게. 선물? 선물? 빠지고 <laughs> 도망가지고. 여기 재물 있어요. 재물. 재물 있다고. 저기 재물. 재물 받으라고요. 저기 재물 받으세요. 재물 받으세요. 제발 재물 받으라고요. 오케이, 좋았어. 나 살았나? 안 죽었지 이거. 좋았어. 이 친구 따돌렸고. Oh my god. Oh my god. 좋았어. 근데 이번 판은 뭔가 낚이는 친구가 몇 명 없는 것 같다? 아닌가? 기분 탓인가 이거? 기분 탓이겠지? 일단 올라가고. 좋았어. 어, 뭐야, 나 티엔티야 이거. 안녕. 어디가 친구? 안녕. <laughs> 안녕 친구. 선물 줄까? 쳤냐? 쳤어! 니가 날 쳐! 도망가 도망가 도망. 뭐죠? <laughs> 뭐죠 이거? <laughs> 나 공격 안 해 이거. 대박 대박. 완전 대박이고. 뭐야, 나 진짜 안 때려. 어? 쳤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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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 <laughs> 뭐야! 아, 이거 너무 웃긴 거 아니냐 진짜? 올라가는 법 좀요. 일단 여기 먼저 올라갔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일로 올라가서 그 다음 가는 건가? 맞나? 아, 아 여기서 이쪽까지 간 다음에 이쯤에서 점프를 하면 되는 거지? 뿅! 오케이, 가자. 야! 야야야! 야, 졸로 가! 내 자리야, 여기 내 자리야! <laughs> 들어가시고 야까지. 어? 아까 내가 밀친 친구네? <laughs> 아까 내가 밀친 친구잖아, 맞지? 걔잖아, 그지? 잉? 한번 점샷 해봐, 점샷. 안녕? 여기서 점프해서 가가지고 밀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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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쳐. <laughs> 얘 완전 빡치. 야, 야, 이 건방진. 야, 제발 친구야, 제발 친구야, 제발. 야, 한번 봐줘라, 한번 봐줘라. 나 방금 실수했다. <laughs> 실수했다고 친구야. 안녕, 나 그냥 갈게. 잘 있어. 지나갑니다. 지나갈게요. 오케이, <laughs> 지나갈게. 설마? 뭐야, 나 공격 안 해. <laughs> 그렇지, 그렇지. 여기까지 완전 무적이지. 자, 스피드 부스트. 어, 못 받았나 이거? 어떻게 받지 이거? 슬쩍? 왜 안 받아줘 이거? 어떻게 받지? 시프트? 좌클릭? 우클릭? 왜 안 되지? 뭐야! 이 건방진 녀석이! 산물? 어, 뭐야, 안 받아? 산물? 뭐야? 선물 줄게! 나 그냥 갈게!
제발. 제발. 저기요? 저 님들? 선물 줄게 친구야, 선물 줄게! 들어가시고! 야까지! 와, 나 방금 진짜 죽을 뻔? 와, 큰일 날 뻔했다. 다행이다. Oh my god, oh my god. 일 등 하자, 일 등 하자, 제발 일 등 하자! 아, 나 진짜 이거 이 등이 최대인데 일 등 가능? 리얼 가능 이거? 가능 가능 가능? 아까 나 친 애가 얘지? 얘 맞지? 얘인가 진짜? 얘 아니야 이거? 얘 왜 이렇게 도망가 이거? 왜 이렇게 도망가니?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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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 왜 이렇게 도망가지 나한테? 아, 나 티엔티 줄 아는 거 아니야 이거 진짜? 아니겠지 설마. 아까 고수 같았는데. 응? 팀워? 티밍 한다고 누가? 나 나 나 쳐줘 나 쳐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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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달라고 이렇게. 오케이? Thank you 고마워. 왔어. Oh my god. 야, 쳐줄게 내가 쳐줄게. 가봐, 쳐줄게 내가. 오케이 됐지? 어허! 까비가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. 다시 와 다시 다시. 내가 쳐줄게. 쳐줄게 여기서. 나 쳐줘. 고마워. 뭐야! 야 뭐야 티엔티야 너! 야 미안하다 친구야! 친구야 아까 네가 나 올려준 친구지? 근데 친구야 미안해. 넌 죽을 거야 곧 있으면. 나 갈게, 잘 있어! 너 여기서 티엔티 싹 주고 가면은 미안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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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 친구야 미안해 이쁘다 나 그냥 갈게. 잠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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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야 제발 너 와봐 나한테 제발 한 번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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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 친구야. <laughs> 들어가시고 좋았어. 세 명 남았다 세 명 남았다 세 명 남았다. Oh my god. 아 와 와 와 심장 쫄깃해 진짜. 와 제발. 아 나 왜 또 티엔티야 이거. 선물 선물 선물. 아 선물 좀 받아봐 제발 친구야 제발 나 살려줘 제발. 나 지금 일 등 하고 싶어 한 번만. 아 제발 일 등 한 번만 진짜 한 번만요. 저기요 한 번만요 한 번만 한 번만 해주세요. 저기요 일 등 한 번만요 한 번만요 한 번만 해주세요. 일 등 한 번만 해주세요. 저 그냥 갈게요 제발요. 일 등 각 일 등 각 진짜 일 등 각 이거 이거 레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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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능 이거. 도망가고 삼 초면 버틸 수 있죠. 삼 초면 가능한 삼 초면 가능하죠. 삼 초면 이 초 일 초 그렇지 나오죠 그만. 오 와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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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등 각이다 이거. 이거 진짜 일 등 각이다 이거. 레알로다가. 안녕. 너 너 죽을래? 난 너 티엔티 나한테 줬어? 너 삼 초에 너 죽었어 진짜. 너 너희 건방진 녀석 너 삼 초에 너 죽었다 진짜. 알겠어? 따라가고 따라가고 턱 도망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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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하고 점프하고 여기서 점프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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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자 집중하고. 야 짜자 집중하라고. 잠만 팔 초만 제발. 저기요.
제발요! 야 제발! 야 제발! 오케이! 일 등 했다! 와 리얼! 와 나 처음이야 진짜. 감사합니다 시청자분들. 감사합니다. 일 등 처음이에요. 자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습니까? 일단은 뭐 이번 트롤링은 진짜로 야 역사적인 트롤링이 아닌가 싶네요. 제가 처음으로 티엔티 태그에서 일 등 해봤습니다. <laughs> 와우 대박이야. 근데 조금 많이 시끄러웠죠? 저도 그 영상 찍고 영상 돌려봤는데 너무 시끄럽더라고요. 그 점 양해 좀요. <laughs> 일단은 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게임 영상에서 어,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서 안녕!